242페이지 20번 문제 하나만 더 풀어볼게요. 이게 2018년도 문제죠. 최근 1차 시험에서는 2018년도 문제가 가장 난이도가 높았어요. 그 난이도가 높았던 이유가 뭐냐면 기존에 그 2차 시험에서 냈던 문제들을 1차 문제로 바꾸다가 몇 개를 냈어요. 이 문제도 2차 시험에 나왔던 문제예요. 그걸 1차로 전환해서 냈어요. 하지만 해볼만해, 실제는. 지금까지 공부한 내용들 활용해서 해결해 보시면 돼요. 다음 조건을 갖는 국채 ABC가 있다. 이자율은 전부 연이자. 이 표채는 연 1회 이자 지급. 적절한 것. 채권이 세 종류가 있네요. 1년, 2년, 3년. 액면이자 볼까요? 액면이자 10%, 20%, 빵%. 만기 수익률. 채권 수익률 관련 문제가 나오잖아요. 맨 먼저 관심을 둬야 될 게 뭘까? 요 액면이자야. 왜? 얘처럼 액면이자 빵짜리 소위 무이표채가 주어진다면 그거는 사실상 뭘 준 거다? 해당 만기 현물 이자 준 거예요. 3년짜리 무이표채죠? 그 채권의 만기 수익률 15.2%래. 만기 수익률까지 줬네. 경우에 따라 가격을 줄 수도 있고, 가격을 주면 이제 그 채권의 만기 수익률은 여러분 직접 계산해야 되죠. 지금 만기 수익률을 줬으니까 요 값은 그냥 줬네요. 3년 현물이자 15.2% 이렇게 준 거야. 나머지는 이표채군요. 요 1년짜리에 대해서는 별도 해석을 좀 할 수 있어야 돼. 잔존만기가 1년 남고 지금처럼 이자를 1년에 한 번 지급한다. 이렇게 되면 잔존만기 1년짜리는 이표채라 하더라도 사실상은 무이표채와 다를 바가 없어요. 못 떠네? 이표채지만 한 기간 남아있는 채권은 무이표채와 다를 바가 없다. 나중에 duration 쪽에서 응용 문제 풀 때도 똑같이 접근하시면 돼요. 무이표채냐 이표채냐의 결정적 차이는 뭐야? 만기일 되기 전에 이자를 통한 현금 흐름이 중간에 있냐 없냐 이거야. 무이표채라는 건 만기일날 현금이 딱 한 번만 발생하게 돼 있죠. 그럼 지금처럼 비록 이자가 있다 해도 어떻게 돼? 잔존만기 1년 남아있으면 그냥 1년 후 그때 가서 원리금 현금 흐름이 한 번 발생하잖아요. 사실상 무이표채와 차이가 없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물론 이거 가지고 직접 계산하셔도 돼요. 그럼 결과는 똑같이 나오는 건데 이렇게 바로 해석이 가능해야 돼. 그럼 이게 무이표채와 같다면 1년짜리 채권 만기 수익률 10%가 1년 현물이자구나. 이렇게 바로 해석해서 이제 문제 접근 가능하셔야 돼요. 그러면 현물이자로 구해내야 될 것은 2년짜리밖에 없어요. 무이표채든 이표채든 특정 만기 현물이자 구하려면 해당 만기 채권 이용해야 돼요. 그래서 B채권 2년짜리 가지고 2년 현물이자 계산하셔야 돼요. 그게 요거네요. 2년 만기 현물이자율 얼마냐. 이거는 이미 다 공부한 거야. 15번이었나요? 15번에서 공부했죠?
바로 숫자로 계산 구조 말씀드릴게. B채권이 만기 2년, 액면 1,000원, 액면이자 20%야. 그리고 이미 만기 수익률을 줬어. 만기 수익률 활용해서 이 채권이 오늘 가치 바로 구할 수 있죠? 1년 얼마? 200원. 만기 수익률 15%야. 그 다음에 2년 후에 1200원 되겠네요. 만기 수익률 15%. 그럼 뭐가 나와? 채권 가격 나오죠? 그건 뭐와 같아야 돼? 1년 후 거 200은 1년 현물이자야 10%. 1년 현물이자 요걸로 할인하고, 그 다음에 2년 후 거 1200을 자, 2년 현물이자율 써서 자, 두 기간 할인했을 때 얘와 똑같은 거 나와야 된다 이거지. 자, 그거 만족하는 2년 현물이자 구하면 되죠. 이 구조 아셨죠? 해답 안 봐도 되겠죠? 그걸 구하면 얼마가 나온다? 15.5%가 나오는군요. 이게 15.5%. 2년 현물이자 15.5%. 다시 옮겨볼까요? 1년 현물 10%, 2년 15.5, 3년 15.2%예요. 그렇다면 누가 틀렸구나. 동그라미 2번 수익곡선을 우상향한다. 1년 거 10%, 2년 거 15.5, 3년 거 15.2죠? 그럼 그림 그린다면 어떻게 되겠어? 10%에서 이렇게 15.5 하고 올라갔다가 다시 조금 떨어지죠? 10%, 15.5, 15.2 이렇게 떨어지지. 꺾였어요. 우상향 틀렸어요. 올라가다 내려와야 돼요. 이거 3번 마지막으로 볼게요. 다 요건 2차에서 한 두 번 나왔던 내용이야. 요거 4번 5번 볼게요. 1년 후부터 2년 후까지 선도이자율 F1, 2. 5번 2년 후부터 3년 후까지 선도이자율 F2, 3. 이건 사실 뭐 현물이자만 다 확인되면 너무 단순한 거지. 2년차 선도이자 구할 때 필요한 게 뭐다? 요 두 개죠. 1년 현물이자, 2년 현물이자. 그 다음에 2년, 3년 선도이자는 2년, 3년 사이니까 뭐가 필요해? 2년짜리, 3년짜리 필요하죠. 1년, 2년 현물이자가 어떤 관계? 공식 한번 쓸게요. 2년짜리 제곱 두 번 한 게 첫해 현물이자에 2년차 선도이자 한 거와 같아야 된다. 요거죠. 1년 현물 10%, 2년 현물 15.5%. 그래서 요거 찾아내는 거예요. 그 다음에 3년 동안은 어떤 관계 성립해야 돼? 이번에 3년짜리 3번이죠? 뭐랑 같아야 돼? 2년짜리 2번. 나머지 2년, 3년 사이 선도이자 이렇게 돼야지. 그럼 이번에 2년짜리가 15.5%, 3년짜리는 얼마? 15.2%. 그러면 2년, 3년 사이에 요 선도이자 구할 수 있어요. 계산을 여러분들 각각 한번 두드려 보시고 결과 잠깐 확인해 보면 요 맨 밑에 있네요. 뭐 21.275, 14.6%. 그래서 좀 보기에 주어지는 값하고는 뭐 완전 달라요. 둘 다 틀렸구나.
다 틀렸네요. 이게 맞는 거네. 동그라미 3번 봅시다. 1년이 지나도 수익 곡선이 현재와 동일하게 유지된다고 예상하는 투자자 갑이 있다. 현재 시점에서 국채 C를 매입을 하고 오늘 매입을 하고 1년 후에 매도. 그럼 이 사람이 예상하는 투자 수익률. 사실 이걸 완전 고급지게 확인하는 방법이 있는데 그건 1차 단계에서는 조금 무리예요. 나중에 그 2차 할 때 그런 건 고급진 건 확인하시고. 수익률은 뭐 구하면 돼? 오늘 투자 원금, 그 다음에 1년 후 채권 매도해서 얻는 수익, 그 두 개 가지고 1년치 수익률 구하면 되죠. 시간선상에 표시를 해보면 무슨 얘기가 되는 거냐? C채권은 오늘 기준 어떤 애야? 3년짜리죠. 그 다음에 액면 1,000원짜리네. 그 채권을 지금 산대. 그럼 오늘 살 때는 얼마 주고 사게 될까? 당연히 이 채권이 오늘 가치지. 만기 수익률 얼마짜리야? 15.2%짜리야. 그럼 오늘 가격은 얼마가 돼야 돼? 액면 1,000원을 15.2% 3년짜리 3승 하시면 돼. 그럼 얘가 뭐가 되는 거야? 현재 시점의 매입 가격이에요. 오늘 요 돈 주고 사는 거야? 그리고 어떻게 한대? 1년 후에 판대. 판 조건이 하나 달려 있잖아요. 1년이 지나도 수익 곡선이 현재와 동일하게 유지된다고 예상한다. 요 조건 하에 얘를 구해야 되는 거야. 1년 후에 매도 시 받을 수 있는 가격. 1년 후에 매도 시 받을 수 있는 가격은 1년 후 시점에서의 요 채권의 가치를 구하면 된단 말이에요. 1년 경과되고 나면 잔존만기 얼마 남아? 2년 남죠. 그럼 1년에 판단 얘기, 이 채권을 잔존만기 2년 남기고 판다는 얘기고, 이날 기준 이거 구할 때 필요한 건 뭐야? 2년 현물이자. 여기까지 이해됩니까? 근데 이 사람은 어떻게 예상한대? 1년이 지나도 수익곡선은 현재와 동일하다. 1년 지난 시점에 가서도 어떻게 된다? 1년 현물이자 10%, 2년 현물이자 15.5, 3년 현물이자 15.2 그대로 유지되어 있을 거다, 이런 뜻이에요. 그러면 1년 지난 후에도 2년 현물이자는 15.5니까 잔존만기 2년 남은 상태에서 이 채권 가격은 2년 현물이자 15.5% 두 기간이야 지금. 요렇게 해서 구하면 돼. 요게 뭐겠어요? 1년 후 판다면 그때 받게 될 가격이에요. 자, 그래서 얘를 투자원금 요걸 1년 후 수익으로 해서 1년 동안 수익률 계산해 주시면 돼요. 해답을 통해 다시 한번 확인해 보면 오늘 기준은 3년짜리라서 3년 현물이자 15.2% 예로 3기간 할인한 거다. 1년 지난 후에는 어떻게 된다? 1년 지난 후에는 잔존만기 2년 남을 것인데 1년 지나고 나도 수익곡선은 그대로라서 그때 가도 2년 현물이자는 15.5%다. 그래서 이게 오늘 투자원금, 여기 1년 후 투자 수익, 그거 가지고 1년치 수익률 계산하면 되는 거예요. 14.6%네요.